이번 시간에는 우리 작업 표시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탕화면에 보게 되면 이제 작업 표시줄이 있는데 이 작업 표시를 통해서 우리가 작업 표시를 잠그거나 아니면 숨기거나 아니면은 작업 표시의 위치를 바꾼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작업 표시줄 설정하는 거 이제 실행하는 방법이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작업 표시줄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바로가기 메뉴가 나오죠. 거기서 이제 작업 표시줄 설정이라는 거 얘를 선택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우리가 시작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면 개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작업 표시줄 하고 있어요. 얘를 클릭해도 똑같이 우리 작업 표시줄 설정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아니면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이제 작업 표시줄에서 빈 공간 있죠. 아무것도 없는 곳을 클릭한 다음에 우리가 키보드에서 Alt하고 엔터를 눌러도 우리 작업 표시줄 설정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자, 그러면 이제 작업 표시줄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자, 지금처럼 작업 표시줄 요거를 이제 실행시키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첫 번째 거 보니까 이제 작업 표시줄 잠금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 표시줄 잠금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작업 표시줄을 아예 잠궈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 표시를 안 해보게 되면 이제 도구 모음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도구 모음이 됐든 아니면 작업 표시줄 자체의 크기가 됐든 위치가 됐든 그런 것들을 아예 변경을 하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게 우리 작업 표시줄 잠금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니까 데스크톱 모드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라는 것도 있고요. 그 밑에 보니까 태블릿 모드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으로 숨기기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얘랑 얘랑 둘 다 자동 숨기기를 하는 건데 그때 이게 이런 자동 숨기기를 쓸 거냐 말 거냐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데스크톱 모드라는 게 있고 태블릿 모드라는 게 있고 두 가지가 있죠. 데스크톱 모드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쓰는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컴퓨터, 그런 컴퓨터를 우리가 데스크톱 모드라고 하는 거고요. 태블릿 모드다라고 하게 되면 태블릿 피씨. 태블릿 피씨는 우리가 화면을 터치했을 때 뭐 입력이 되죠. 터치 스크린 그게 가능한 그런 기능이 장착돼서 우리가 펜 같은 걸로 기기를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컴퓨터를 보고 우리가 태블릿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데스크톱 모드가 됐든 태블릿 모드가 됐든 그런 곳에서 작업 표시줄을 자동으로 숨기기를 할래 말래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제 숨어 있다가 우리가 이제 마우스를 작업 표시줄이 있는 그 위치 있죠. 그곳으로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제 작업 표시줄이 나타나고 마우스를 다른 곳으로 옮기게 되면 작업 표시줄이 사라지는 거, 자동으로 숨어버리는 거, 그거 이제 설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 거 보니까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작업 표시를 보면 앱 단추들 있죠? 그런 앱 단추들을 작은 아이콘으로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거요. 우리 작업 표시 끝에 보게 되면 바탕화면 보기 단추가 있죠? 그 바탕화면 보기 단추로 마우스를 갖다 놨을 때, 이동했을 때요. 클릭했을 때가 아니라 이동을 시켰을 때 미리 보기를 사용해서 바탕화면을 미리 볼래 말래 그거 이제 선택하라는 겁니다. 해서 이거를 켜놓게 되면 우리 바탕화면 보기 단추 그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조그맣게 나와요. 바탕화면이. 바탕화면을 우리가 미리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거 이제 쓸래 말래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거 보니까 시작 단추, 시작 단추 그럼 우리 시작 메뉴 얘기하는 거죠. 시작 버튼, 그 시작 버튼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눌렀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메뉴가 쭉 하고 올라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거나 아니면 윈도우 키랑 우리 X키를 누르게 되면 표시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윈도우 파워셀로 바꾸기라고 있어요. 명령 프롬프트로 표시를 할래, 윈도우 파워셀로 표시할래, 그거 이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거예요. 이게 뭔지 좀 보세요. 우리 시작 단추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윈도우 키랑 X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그때 이 중간에 보게 되면 명령 프롬프트, 명령 프롬프트 관리자하고 써져 있죠. 이렇게 이제 명령 프롬프트로 표시가 되게 할래, 아니면 윈도우 파워셀로 표시가 되게 할래, 그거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이제 작업 표시 단추에 배지 표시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우리가 계정을 등록해서 사용하는 앱, 앱이 있어요. 그런 특수한 앱 같은 경우에 작업 표시 단추에 이제 사용자 이름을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이제 화면에서 작업 표시의 위치 그리고 나왔죠. 여기 보면 지금 보통 우리는 작업 표시를 항상 아래쪽에 있어요. 근데 아래쪽에만 놓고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위아래 왼쪽 오른쪽 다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해 보면 왼쪽에다 표시하겠다, 오른쪽에다가 표시하겠다, 위쪽으로 표시하겠다, 아래쪽으로 표시하겠다 하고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그래서 작업 표시의 위치도 우리가 이곳에서 옮길 수 있어요. 작업 표시의 위치를 옮기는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요 메뉴를 이용해서 우리가 변경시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 작업 표시를 있죠. 거기서 이제 비어있는 곳에다가 마우스 갖다 놓고 마우스로 쭉 드래그해서 왼쪽, 오른쪽, 위아래 내가 놓고 싶은 위치에다가 갖다 놓게 되면 작업 표시의 위치가 또 변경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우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설정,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해서 작업 표시의 위치는 왼쪽, 오른쪽, 위아래 그렇게 네 군데 모두 다 우리가 작업 표시를 갖다 놓을 수 있다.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게 되면 작업 표시 단추 하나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항상 레이블 숨기기라는 게 지금 제 거는 선택이 돼 있는데 얘를 클릭해 보면 항상 레이블 숨기기도 있고요. 작업 표시를 꽉 찼을 때 단추를 하나로 표시하겠다. 아니면 안 하겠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차이점 좀 보고 가자고요. 자, 지금 요 첫 번째 그림이, 요 첫 번째 그림이 우리 항상 레이블 숨기기라는 거 선택했을 때요. 그래서 레이블이라는 게 제목이에요. 제목. 제목이요. 자, 레이블 명이 없이, 레이블 이름은 없이 그냥 하나의 단추로 무조건 표시해라. 그거예요. 그래서 이 인터넷을 제가 세 개의 창을 열었는데도 아이콘은 하나로, 단추는 하나로 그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항상 레이블 숨기기, 그거 선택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업 표시를 꽉 찼을 때라는 거를 내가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돼요. 작업 표시를 꽉 차게 되면 그때는 이제 레이블 명이 있는 하나의 단추로 그렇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처럼 인터넷 창을 여러 개 띄었죠. 여러 개 띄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작업 표시를 꽉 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레이블 명이 있는 하나의 단추로 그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아이콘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크롬이다. 그리고 제목이 이렇게 표시가 됐죠. 요게 이제 작업 표시를 꽉 찼을 때 그거를 이제 선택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룹으로 묶이지 않고 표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안함, 안함을 내가 선택했을 때 작업 표시줄이 꽉 차든 안 차든 아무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여러 개, 여러 개로 이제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이제 작업 표시줄 사용자 지정 방법하고 있는데 얘는 이제 뭘 해주는 거냐. 얘는 이제 우리 한글 윈도우 텐에서 우리 작업 표시줄 사용 방법 있죠. 그 작업 표시줄 사용 방법에 대해서 도움말을 우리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표시해줘요. 그래서 우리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도움말 보는 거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알림 영역하고 나오죠. 자, 얘 드래그해서 조금 올려서 우리 같이 볼게요. 자, 여기 첫 번째 거 보게 되면 이제 알림 영역하고 나오는데 알림 영역에 이렇게 두 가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작업 표시줄에 표시할 아이콘 선택하고 제목이 돼 있죠. 얘는 말 그대로 작업 표시줄에다가 어떤 아이콘들을 내가 표시를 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를 클릭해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볼륨이다, 뭐 네트워크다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이런 거를 우리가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알림 영역에 표시할 그 아이콘을 내가 직접 선택하는 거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시스템 아이콘 켜기 또는 끄기 하고 있죠. 얘는 뭘 얘기하냐. 그래서 얘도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스템 아이콘 작업 표시를 있을 때 제일 오른쪽 부분 얘기하는 거죠.
그 부분에다가 뭐 시계가 됐든 볼륨이 됐든 네트워크가 됐든 전원이 됐든 이런 것들을 표시할래 말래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여러 디스플레이 하고 나오죠. 이거는 이제 모니터, 모니터를 이제 여러 개 사용할 때 우리가 모니터별로 어떻게 표시할 건지 그런 것도 우리가 설정하는 겁니다. 여기 보게 되면 여기서 설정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 모든 디스플레이의 작업 표시 표시. 얘는 만약에 내가 모니터를 두 개를 쓰면은 모니터 두 개 다 작업 표시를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끔으로 돼 있지만 여기서 켬을 하게 되면 지금 화면 아래쪽에 보면 작업 표시를 쭉 표시가 됐죠. 요렇게요. 그래서 모니터가 여러 개일 때 모든 모니터마다 작업 표시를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이제 작업 표시줄 단추를 표시할 위치요. 표시할 위치요. 모든 작업 표시줄에다가 단추를 다 표시해라. 지금 그게 선택되어 있는 거고, 얘를 이제 선택해서 보게 되면 주 작업 표시줄 및 창에 열려있는 작업 표시줄에다가 단추 표시해라 그거예요. 했더니 지금 아래쪽에 단추들이 사라졌죠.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거 보면은 창이 열려있는 작업 표시줄하고 써 있습니다. 얘도 클릭해 보게 되면 창이 열려있는 곳에만 작업 표시를 표시되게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니까 다른 작업 표시에 단추 하나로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표시하는 거. 여기 보니까 항상 레이블 숨기기라는 것도 있고 우리 작업 표시를 꽉 찼을 때도 있고 안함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있죠. 요 세 가지는 아까도 확인했었어요. 이런 것들 이제 설정하는 곳이 우리 여러 디스플레이 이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피플 하고 나오죠. 요 피플, 요 피플 앱은 우리 주소록과 똑같아요. 그래서 피플 앱에 이제 연락처를 추가를 우리가 시키는 거예요. 추가시켜 놓으면은 그 연락처에 등록된 사람이랑 서로서로 이제 연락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작업 표시에 연락처를 표시할래 말래 지금은 꺼짐으로 돼 있죠. 이거를 키게 되면 지금처럼 밑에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작업 표시에다가 이제 표시할 그 연락처의 개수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요. 내 피플 알림 표시 할래 말래 그런 것도 우리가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 피플 알림이 도착했을 때 소리 재생 어떤 소리가 나게 할 건지 그런 것도 우리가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 피플 앱 제한 표시 그런 것도 할래 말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작업 표시 설정, 설정 대화 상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더라. 요거 이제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최근에도 요 작업 표시 설정에 대해서 우리 실제로 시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거든요. 자주 출제가 되는 그런 문제니까 작업 표시 설정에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우리 영어 단어 외우듯이 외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지금 이거 강의 끝나자마자 실제로 실행시켜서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